그래도 이제 슬슬 고기가 나와야 될 타이밍 같아서 다음으로 준비한 게 바로 돼지 막창. 내용물 같은 경우 돼지 막창 오백 그램이랑 막창 소스가 들어가 있고 가격은 구천사백 원으로 그냥 해동해준 다음 물기만 잘 제거해서 프라이팬이나 에프에 구워 드시면 되는데 이미 다 잘려온 거기 때문에 따로 자를 필요도 없고 그냥 에프에 넣고 나서 이백 도로 십오 분 정도만 딱 돌려주면 이렇게 노릇한 막창구이가 완성되는데 뭐 그냥 이렇게 소스만 딱 찍어서 먹어보면은 냄새도 안 나고 겉은 바삭하면서 쫄깃한 게 진짜 엄청 맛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예전에 참피디님 영상 중에서 봤던 건데 아니 막창을 이렇게 청양고추에 끼워서 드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딱 꽂아준다. 처음 먹는 조합이기는 하지만 막창의 쫄깃함과 고추의 아삭함,
<laughs> 이렇게 먹는 거 맛있다.
그리고 확실히 막창이랑 같이 먹어서 그런가 고추가 별로 맵지도 않. 저처럼 맵고 자극적인 걸 좋아한다 하실 경우에는 막창볶음. 우선 프라이팬에다가 막창을 넣고 구워주는데 아 이때 기름도 살짝 넣고 어느 정도 노릇하게 구워졌으면은 양파, 대파, 청양고추도 잘라서 넣어준 다음 살짝 볶아주다가 간장 두 스푼, 고춧가루 두 스푼, 설탕 반 스푼, 다시다 반 스푼을 넣고 고춧가루 풋내가 날아갈 수 있게 볶아준 뒤에 막창 소스도 넣어주고 나서 한 번 더 볶아주다가 다진 마늘 조금, 참기름 살짝, 후추를 후추추추추 뿌려 마무리해주면 이렇게 종로 스타일의 막창볶음이 완성되는데 바로 한 입 먹어보잖아요. 그럼 진짜 종로 포장마차에서 먹었던 그 막창볶음 맛으로
당면사리나 우동사리 같은 거 같이 해가지고 볶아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.
이번에는 야채랑 같이 크게 집어가지고 딱 먹어보면은 달큰한 야채와 쫄깃한 막창의 조합이.
와, 소주 한잔 생각나는 거야.